아, 이거 등기로 왔습니다.
예.
부당해고 소송했던 조금세 씨가 보낸 거네요?
이게 수임료 대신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제가 한강유통 다닐 때 가지고 있던 자료 몇 가지 보냈습니다.
한강유통 회계자료가 다네요. 주로 대표이사실에서 사용한 내역이 대부분이고 화장지, 커피, 에이포 용지.
제대로 잡동사니들만 모아놨고 이걸로 대체 뭐 하라는 거야? 조금새 그 인간 답네.
응? 이건 뭐죠? 여기 성계준하고... 어? 이, 이 사람 아, 알바생 살인사건 피해자 배만호 씨 맞죠?
난 말이야, give and take거든. 그게 돈이든 주먹이든 목숨이든. 그리고 이자 계산은 확실해야지.
따라와.
어디요?
윤도희 잡아 와야지. 그래야 그놈을 잡지.
정말 여기가 맞아?
네. 윤도희 씨가 제일 의지했던 사람이래요. 예전에는 조폭 생활도 했었는데 지금은 윤도희 씨 만나서 무도인의 길로 들어섰대요.
그럼 만나봐야지. 아, 어, 어.
저, 저는 야, 약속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아, 소리 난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예, 저희는 그냥 지나가던 별 볼 일 없는 변호사입니다. 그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윤도희 씨 아시죠?
사랑했지요. 내 인생에서 유일하게 사랑했던 여자니까요. 아이를 가졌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땐 제가 철이 덜 들었었지요. 아이를 낳아서 같이 키우자고 했더니 나 같은 아버지 밑에서 키우느니 차라리 죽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떠났습니다. 검사 양반도 비밀로 해주겠다고 하더군요. 그 여자도 그걸 원할 테고 당신들도 그렇게 해주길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그 여자한테 해줄 수 있는 건 이 정도입니다.
그렇다는 거죠? 우연이라기에 너무 심하잖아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응?
아, 왜 무릎을 꿇게 하냐고. 나 지났어.